안녕하세요. 너의 돈입니다. 지금 현재 7월이 끝나고 8월이 이제 막 시작한 시점인데, 제가 OKX에서 여러 투자 상품들을 좀 사용을 해봤는데, 이번 8월 한 달 동안은 USDT, USDC Simple Earn을 좀 한 달 동안 예치를 해보고, 한 주별로 자산이 어떻게 좀 증가하는지, 그리고 한 달이 지났을 때 얼만큼 늘어났는지를 좀 확인을 해보고자 좀 오늘은 그 시작 시점으로 영상을 좀 남겨보고요. 계획은 어떻게 됐냐 할 거냐면은 USDT를 12,500불, 그리고 USDC도 12,500불 예치를 해놓을 거예요. 한 달 동안 예치를 해놓을 거고, 그게 어떻게 한 달 동안 증가하는지를 영상을 좀 남겨보고자 합니다. 지금 제가 계획한 12,500불보다는 다 넘치게 있는데, 그 돈들은 trading 계좌로 옮겨서 비트코인을 사든 다른 거래를 하든 할 거고요. 일단은 확인을 한 달 동안 유지를 해볼 거는 USDT 12,500불, USDC 12,500불을 Simple Earn 상품에 한번 예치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일단 현재 예치된 Simple Earn을 일단 풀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한 달은 안 됐지만 26불 정도 이렇게 쌓인 것 같아요. 이자율도 최근에 좀 괜찮고, 요새 코인 시세가 좀 증가하면은 수익률이 좀 좋아지는 것 같고요. 일단 전체 redeem으로 Simple Earn 상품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풀었고요. USDT도, DT 풀었고 USDC도 전체 이제 풀어볼게요. 이렇게 풀었습니다. 풀었고, 그러면 Earn overview로 가서 USDT를 12,500불을 예치를 할 거고, 지금 Simple Earn 상품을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했고요. 그 다음에 USDC도 바로 해볼게요. 그냥 parking 통장을 가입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 1000달러까지는 10%고 그 오버되는 거는 이 상품의 상황에 따라서 5%, 연이율 5%를 주는 상태고요. 이게 최소값 같은 경우는 최소 같은 경우는 1%가 되기 때문에 저는 minimum lending, 그러니까 최소 대여해주는 이율을 1%로 설정을 할 거예요. USDT도 동일한 상태로 했고요. 해보겠습니다. 네, 가입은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헷갈리지 않게 지금 제가 현재 earning한 걸 보면은 깔끔하죠? 지금 아마 한 12시, 1시에 이자는 못 받을 것 같고 1시, 2시 그 이자부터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해봅니다. 네, 지금 USDC는 저는 최소 lending 대여 이율을 1%로 해놨고 지금 현재는 5%이고요. USDC 같은 경우는 USDT는 최소 대여 이율 세팅을 1%로 했고 마켓의 대여 이율은 7.5%입니다. 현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제 헷갈리지 않게 지금 어디 갔죠? 제 남아있는 자산을 trading 계좌로 좀 옮겨 볼게요. 여기에서 옮기려면은 오버뷰로 가고 transfer, 전송이죠. 전송한데 USDT funding, 그 Earn 상품 가입은 펀딩 계좌에서 하기 때문에 펀딩 계좌에 있는 테더를 trading 계좌로 옮길게요. 나머지 지금 한 112불 정도 있어서 옮겼고, 그 다음에 USDC도 옮기겠습니다. 옮겼고요. 그러면 이렇게 옮겼고 에셋의 상태를 다시 보면 지금 보면은 펀딩 계좌에 GROW 상품을 보면은 지금 현재 그 USDC 아까 초반에 말했던 12,500불 Simple Earn으로 예치해놨고 USDT도 12,500불 예치를 해놨습니다. 그 전에 제가 한 200불 정도 BTC 좀 샀거든요. 그거 그냥 Simple Earn에서 그냥 뭐 짜투리 이자라도 좀 받으라고 해놨고, 컴프는 제가 예전에 뭐 다른 상품 하다가 그 컴프라는 뭐 코인 이자가 좀 생긴 것 같아요. 요것도 이제 Simple Earn으로 해놨고, 그러면 이거는 GROW, 그러니까 펀딩 계좌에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고요. trading 계좌를 가보면은 지금 요 짜투리 코인들, 제가 예전에 뭐 어떤 상품을 가입했든 아니면은 그 예전 거래소, 원화 거래소에서 이제 옮기든 아니면 다른 거래소에 옮긴 짜투리 코인들이 남아 있는데, USDC 같은 경우는 22불 정도 있는데 요거는 그냥 비트를 지금 살게요. 그리고 위에 테더도 한 13불 정도는 비트를 산 다음에 요것도 여기 Simple Earn으로 좀 Simple Earn 상품을 좀 가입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300불은 어떻게 좀 굴려볼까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. 이게 300불이면 뭐 35만원에서 40만원 원화로 그 사이일 것 같은데, 그거는 제가 좀 약간 좀 어떻게 좀 굴려볼지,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작은 돈으로 뭐 trading 연습을 좀 해볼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러면 trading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걸로 BTC를 사기 위해서 spot으로 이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USDC, BTC USDC로 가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다 살 거기 때문에 살 거고요. 그 다음에 US 테더, BTC 테더에서 지금 현재 113인데 13불만 좀만 사도록 하겠습니다. 샀고요. 지금 뭐가 사졌는데 가볼게요. 뭐가 사졌나. Trade asset에 다시 가서 asset에 다시 가고 trading에 가서 BTC가 좀 사졌고, 지금 테더, BTC 테더가 13불 정도 사졌고요. USDC도 살게요. 지금 제가 가격을 좀 낮춰놔서 그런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사겠습니다. 잠깐만, 다 사면 안 되죠. 하면 안 되고 잠시만요. 이거 다 사면 안 되고, 아까 몇이었지? 22달러. 이거 max로 하면 다 나올 텐데. 아, 이거 테더구나. 어우, 잘못 살 뻔했네. C로 바꾸고 다시 매수 주문을 걸어 보겠습니다. 매수 주문을 걸었고, 지금 보면은 사줘야 될 것 같은데, 싸게 걸어놨네. 네, 그냥 샀습니다. 샀고, 그러면 지금 테더만 300불 있을 거고, BTC 산 거는 그로우의 Simple Earn으로 예치를 해 놓겠습니다. 이것도 예치를 해 놓고, 네, 예치를 해 놨고요. 자, 다시 보면은 USDC, USDT, BTC 이렇게 예치를 해놓은 상태고, 트레이딩에는 300불에 테더만 있는 상태입니다. 네, 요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기록 남기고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자산이 어떻게 좀 늘어나고 있는지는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면은 25,550불, 그냥 보수적으로 잡아서 25,550불 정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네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